증상이 없거나 경미한 사람들은 병원에 가지 않거나 가더라도 뇌영상 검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흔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뇌를 지키는 대한뇌졸중학회 채널입니다. 저는 순천향대학교 서울병원 신경과 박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순천향대학교 서울병원의 이정인입니다.
응급실 또는 외래에서 동맥박리로 왔다라고 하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동맥박리라고 하는 단어가 되게 어려운데 이거는 무엇일까요?
동맥박리란 쉽게 말해 동맥이 찢어지는 현상입니다.
실제로 그러면 진료실에서 동맥박리로 오신 환자분들의 케이스들이 있으신가요?
네, 실제로 최근에 올해만 들어서 한 몇 분 뵌 것 같은데요. 이쪽 영상을 보시면 실제 환자분의 엠알아이 사진입니다. 이분은 삼십 대 남성이셨고 헬스하던 도중에 갑자기 두통이 심해져서 오셨던 분입니다.
음.
내원해서 엠알아이를 찍었더니 동맥박리가 진단됐던 분이고, 그 한 분만 더 보시겠습니다. 이분은 한 사십 대 남성인데요. 이분은 이제 특별히 증상은 심하진 않았는데 갑자기 두통이 있고 뭔가 혀가 돌아간다고 해서 오셨던 분입니다. 와서 사진을 찍었더니 혈관 박리가 진단됐던 분입니다.
어, 영상에서 보면은 어느 쪽이 혈관 박리일까요?
이쪽을 보시면 혈관벽은 여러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중 일부가 찢어지는 경우를 동맥 박리라고 합니다. 혈관 안쪽 벽이 찢어지면 이제 혈관이 좁아지면서 피가 잘 통하지 않게 만들고, 혈관 바깥쪽이 찢어진 경우에는 혈관이 부풀거나 심한 경우에는 터지면서 출혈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아, 출혈까지 일으킬 수 있는 동맥박리 되게 무서운데요. 이게 흔할까요?
어, 우선 그 경부 및 뇌동맥 박리는 그 사십, 오십 대에 흔합니다. 경부동맥 박리의 경우에는 일 년에 십만 명당 세 명 정도 발생한다는 외국 자료가 있지만 사실 정확한 발생률이나 유병률에 대한 국가 통계 자료는 없습니다. 이 자료 또한 대뇌동맥 박리를 포함하지 않은 자료이고, 증상이 없거나 경미한 사람들은 병원에 가지 않거나 가더라도 뇌영상 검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흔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최근 출간된 한 해외 논문에 따르면 경부동맥 박리 발생률이 이천 년대 초반에는 이제 십만 명당 두 명에서 이천이십 년에 들어서는 십만 명당 아홉 명으로 한 네 배 가까이 증가했다는 자료가 있습니다.
<gasps> 아니, 동맥박리 환자가 네 배나 많아졌다는 게 그게 진짜인가요?
이제 물론 질병 자체가 늘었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검사를 많이 시행하면서 진단이 많아졌다고 보는 견해가 좀 우세합니다.
음.
미국 자료를 보면 이천 년과 비교해서 이천이십 년에 혈관 촬영 건수가 한 열세 배 정도 증가했습니다.
오.
뿐만 아니라 이전에는 뇌졸중 환자에서 혈관 촬영을 해서 동맥박리가 진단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두통이나 어지럼으로 검사를 시행하거나 혹은 뇌혈관 엠알아이 같은 건강검진을 통해서 동맥박리가 진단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고, 저를 포함한 많은 수의 신경과 의사들이 실제 진료 현장에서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음. 그쵸. 요즘에 이제 동맥박리가 되게 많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데 실제로도 이제 응급실 또 외래에서 많이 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면 이런 동맥박리가 있다라고 했을 때 무슨 증상이 있으면 의심할 수가 있을까요?
우선 어떤 혈관이 찢어지는지 그리고 얼마나 심하게 찢어지는가에 따라서 다양한 증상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음.
가장 흔한 증상은 통증입니다. 대동맥을 침범하는 경우에는 심장에서 나오는 혈관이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가슴이나 등 주변에 극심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대동맥이 찢어지는 경우들도 있겠지만 그러면 이제 목동맥, 경부동맥 뭐 이런 것들도 찢어질 수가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경부동맥, 우리가 목을 앞뒤로 만져보면 이제 동맥이 뛰는 걸 느낄 수 있는데 앞부분은 경동맥이고 뒷부분은 척추동맥입니다.
음. 음.
경부동맥이 찢어지는 경우 목이나 얼굴 그리고 턱 주변에 통증이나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유사하게 머리 안에 대뇌동맥이 찢어진다면 극심한 두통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음, 극심한 두통이 생겼다라고 하게 되면 진짜 이제 동맥박리 이런 것들을 의심을 진짜 해봐야지 되겠네요. 그러면 이런 통증 이외에도 다른 증상이 흔하게 동반되는 것들이 있을까요?
아, 물론입니다. 그 통증이 거의 없거나 전혀 없는 환자들도 있고, 심지어는 건강검진 도중 우연히 혈관 이상이 발견되는 사람들도 종종 있습니다.
음.
경부 목동맥의 경우에는 혈관 바로 옆으로 교감신경과 일부 뇌신경들이 지나갑니다. 경부 목동맥이 찢어지며 부풀어 오르면 주변 신경들을 누르거나 한쪽 눈꺼풀이 처지거나 얼굴에 땀이 안 나는 증상, 혀가 한쪽으로 돌아가는 증상, 혹은 음식을 삼키기 힘들거나 쉰 목소리, 귀에서 슉슉 소리가 나는 이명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동맥박리는 왜 생기는 걸까요?
대부분은 가벼운 외상이나 선천적인 혈관 이상 혹은 유전질환이 있는 경우 동맥박리가 많이 발생합니다.
음.
외상이라 하면은 가벼운 마사지부터 목을 과하게 젖히는 카이로프랙틱이나 번지점프, 그리고 과한 근력 운동 혹은 골프를 하고 나서 동맥박리가 발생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 외 머리뼈 일부가 비정상적으로 커서 경동맥 자체를 누르고 있는 경우도 있고, 유전적인 결체조직 질환을 가지고 있는 경우 동맥박리 위험성이 높습니다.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골프를 치는 경우에도 사실은 동맥박리가 생길 수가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사실은 오늘 동맥박리에 대해서 되게 많은 내용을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들을 간단히 요약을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젊은 사람들 중 경부 및 대뇌 동맥박리는 비교적 흔하다. 두 번째로는 갑작스러운 얼굴이나 목 주변의 통증이나 심한 두통이 발생한 경우에는 특히 최근에 마사지나 운동한 이후에 발생했다면 꼭 신경과를 방문해서 뇌영상검사가 필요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말씀해준 것들을 바탕으로 보면 결국에는 갑자기 통증이 생겼고 또 심한 두통이 생겼는데 최근에 뭐 마사지를 받았다거나 아니면 운동을 심하게 했다거나 특히 또 골프 같은 것들도 요즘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증상이 발생했다 라고 할 때는 반드시 뇌 영상 검사를 포함해서 검사를 받기 위해 병원을 방문을 해야겠군요.
네, 맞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